웹디자이너 몇 명인가요? 사수나 팀장은 몇 명이나 계십니까? 컴프로마이는 어떻게 됩니까? 회사의 나이대는 어떻게 됩니까? 인수인계 가능합니까? 부터 해서 쭉 한 8가지 제가 이렇게 질문 드려보고서 아, 좋습니다.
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네.
라고 해서 계속 질문 드려보니까 궁금하셨던 거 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원자도 궁금한 것이 참 많습니다. 네. 그 지원자가 궁금하는 것들을 전화 면접에서 해소해 주는 것만으로도 지원자하고 회사가 같은 기대, 같은 정보를 좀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전화 면접이 실제로 노쇼를 줄이는 데에 효과가 실제로 좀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면접과 입사하는 데까지 그 가능성을 실제로 좀 어느 정도로 좀 올려줍니까?
네, 제가 그 지원자와 소통했던 문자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네.
제가 진행을 해보니까요, 이런 패턴들이 있습니다. 앞서서 이제 전화 면접 일정을 잡았습니다. 내일 오후에 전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했어요. 근데 당일 오전 11시가 돼서 연락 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 진행하기로 한 누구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앞서 면접 본 곳에 합격돼 죄송하게도 면접을 진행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당일에 말씀드리게 되어 송구합니다. 어느 회사의 건승을 빌겠습니다.
요렇게라도 말해주면 <laughs> 요렇게라도 말해주면 위로는 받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승질은 안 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어쨌든 노쇼네요.
네.
당일 취소네요.
맞습니다. 물론 사실 의문은 듭니다. 인사 담당자로서 어제 저녁에 연락했는데 오늘 오전에 돼서 당일에 이 합격 통보를 받으신 건가?
아, 네.
의문이 듭니다.
허울뿐인 핑계는 아닌가?
네.
이런.
<laughs> 근데 그럼에도 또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연락 주는 게 어디야? 이렇게 생각도 들죠.
그 사이에 자플린이 들어갔다 나왔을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높은 확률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렇게 당일 취소하는 경우가 전화 면접이면은 문자만 확인하고 제가 그 시간에 다른 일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면접관 3명 일정을 겨우겨우 잡아서 세팅했는데 당일에 취소하는 경우다 라고 하면 그 일정들 다시 다 무산시켜야 되는 과정이 생기는 거죠. 네. 또
근데 안 좋은 일이지만 더 안 좋은 일은 막을 수 있군요.
맞습니다. 전화 면접의 일종의 효과라고 보여지고요. 또 한 가지 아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그 지원자분에게 전화 면접 합격하셨고 다음 전형 안내를 위해서 전화를 제가 이미 드렸습니다. 전주에.
아,
지난주 금요일에 전화를 드렸는데 안 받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월요일에 또 문자를 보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잠시 전화로 안내드려도 될까요? 근데 답장이 언제 왔습니까? 화요일날 오전 10시에 왔습니다.
네.
그나마 연락이 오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도 다른 곳에 채용이 결정되어 면접 참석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라는 연락이 왔죠.
아하, 이거는 이미 안 올 사람이에요. 면접에도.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전화 면접을 안 하고 소통을 안 하면은 면접 당일날이야 안 왔나 보다 하게 되는 건데 이유도 모르는데 일단 문자로 소통이 터지니까 이거 직업안정법이나 채용절차법에 문제가 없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서류 전형을 냈을 때 그 핸드폰 번호를 이용해서 채용을 목적으로 개인에게 연락하는 것 전혀 문제 없잖아요.
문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리 알게 된다.
음.
그래서 만약에 정말 이 경우는 없었다라고 하면 노쇼가 일어났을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네, 100% 일어났을 상황인데 이렇게 전화면접단에서 노쇼를 발생시키지는 않는 것으로 마무리를 했었고요. 이것과 관련된 사실 원리가 있습니다.
아하.
전화 면접 왜 할까라고 본다면 설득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죠.
이거는 그 로버트 치알디니의 설득의 그 원전이라고 볼 수 있죠.
맞습니다. 아주 고전이자 클래식이자 원전에 가까운 이 책에 일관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챕터에서 나오는 개념이 있습니다.
네. 네.
바로 문간에 발 들여놓기라고 하는 기법인데요.
아, 이 뭔지 압니다.
네, 쉽게 말하면 작은 요구부터 시작해서 큰 요구까지 하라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그리고 이걸 저희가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하는 사례를 말씀드리다 보면 길 가다가 이거 서명에 좀 참여해 보세요. 스티커 좀 붙여주세요 하는 것들이 있죠.
있어요. 합정역 앞에도 있습니다. 네.
네, 저도 지나다닐 때 좀 마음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 스티커 붙이는 걸로만 끝나지를 않아요. 이제 알아.
네.
<laughs>
<laughs> 왜냐하면 한번 해보면 압니다. 저거 딱 발 들여놓고 저 앞에 서서 생각하는 동안 저 캠페인에 대해서 소개한다든지 기부에 대해서 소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죠.
아하.
왜 이런 것들을 지금에서도 계속해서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문간에 발을 들여놓게끔 하고 관여되게끔 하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화 면접도 전체 대면 면접, 최종 면접, 과제, 레퍼런스 체크 이런 과정들에 앞서서 일단은 우리 기업에 들여놓게끔 하는 것, 그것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제 전화 면접은 이런 식으로 일단 전화 면접으로 이렇게 한 발 들여놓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고 문 안으로 이제 이렇게 마당까지 들어왔고 대문까지 지금 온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전화 면접은 한 3가지 정도 효과가 있다. 아까 그런 이야기 하셨는데 이렇게 빨리 우리에게 들어오기, 그거 외에 또 어떤 효과가 있는 겁니까?
네, 그 효과는 우선 alignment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Alignment.
네, 제가 그 면접장을 장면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보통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왜 지원했나? 라고 해서 네.
아, 이게 또 반말 나왔네요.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laughs> 면접장에 존재하는 면접장의 권력이 있습니다. 그 우위를 가지는 쪽은 확실히 기업 측이 되고요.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 1시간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지원자가 답변하고 검증받는 시간이 50분은 될 겁니다.
그렇죠.
네, 인트로, 클로징 이런 거 다 빼고 나면 지원자만 계속 검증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지원자가 회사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원자 입장에서도 회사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요. 근데 그 궁금증을 얘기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이 마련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 면접 말미에 지원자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 이런 질문들이 오고 갑니다. 아까 그 여성 패션 기업에서 스파 브랜드, 글로벌 브랜드로 지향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을까요? 라고 하는 지원자가 질문을 해주는 거죠. 근데 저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 회사의 전략과 방향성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것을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의 최근 전략과 방향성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잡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음흠.
그러면 지원자도 이제 거기에 대한 가치 판단은 물론 하실 겁니다. 근데 서로 다른 이해를 갖고 있는 문제는 생기지 않게 되겠죠.
음흠.
네, 그 다음 또 이런 지원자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질문하시더라고요. 본사 직원 수가 100명이던데 온라인 MD는 몇 명이고 업무는 어떻게 나뉠까요? 근데 제가 이 질문 받고 헉 했습니다. 왜냐면은 지원자가 확인할 수 있는 기업 정보에는 100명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오프라인 매장 직원까지 포함한 거거든요.
아.
그래서 실제 본사의 직원은 약 20명 정도 됐었습니다.
아하. 근데 본사 직원이 100명인 줄 알았구나.
네.
너무 실망하겠네.
<laughs> 그러면 5분의 1로 축소되는 건데 이분이 생각하셨던 회사의 상과 지금 현재 회사의 본사 직원의 규모 수는 차이가 너무 큰 거죠.
<laughs> 네. 음흠. 음흠.
이거 대면 면접 때라도 만약에 지원자가 물어봤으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 오해했을 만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저희 이렇게 지점 직원까지 포함된 숫자고 실제 본사 직원 규모 이 정도고 온라인 MD 이 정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조금 더 지원자가 회사가 alignment를 가져가게 되고요. 세 번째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지원자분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엄청 많으셨습니다.
여기 실제 다 현장에 나온 이야기입니까?
네, 제가 다 메모해 놓은 것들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고요.
네. 네. 음흠.
웹디자이너 몇 명인가요? 사수나 팀장은 몇 명이나 계십니까? 컴프로마인은 어떻게 됩니까? 회사의 나이대는 어떻게 됩니까? 인수인계가 가능합니까? 부터 해서 쭉 한 8가지?
사이트 업체는 어떤 걸 쓰시냐?
맞습니다.
야, 훌륭한 사람이네요, 이 사람.
네. 제가 이렇게 질문 들어보고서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네.
라고 해서 계속 질문 드려보니까 궁금하셨던 거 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원자도 궁금한 것이 참 많습니다. 네.
음흠.
그 지원자가 궁금해하는 것들을 전화 면접에서 해소해 주는 것만으로도 지원자하고 회사가 같은 기대, 같은 정보를 좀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음흠. 그러니까 충분히 전화 면접을 하면 물어볼 수 있는 것을 쉽게 물어볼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쉽게 물어볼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좋겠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노쇼를 줄이고 alignment, 이제 잘 방향성 맞게끔 해주는 거, 서로 조율하는 거, 그거 말고도 또 어떤 효과들이 있습니까?
네, 세 번째는 제가 처우협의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clears throat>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전화 면접은 앞서 이야기한 노쇼 그리고 alignment를 강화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진행해 보니까 이러한 것들도 조금은 부수적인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영자분들이 플러스 알파로 조금 가져가실 수 있도록, 참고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지원자들은 이직할 때 연봉 인상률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연봉 이직할 때 조금 이렇게 높일 수 있는데 적정하게 내가 받고 가는 건가? 이런 고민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어디서 많이 문제가 생기냐면 쭉 면접 과정을 했는데 마지막에 처우협의 단계에서 지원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1200, 아니 1000, 1500 이렇게 높은 상황인 겁니다.
이런 문제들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제가 전화 면접을 해보니까 그런 것들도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왜냐? 전화 면접 처음에 할 때 희망하시는 연봉 수준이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해서 최소와 최대 수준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그러면 그 기준 정도를 저한테 이제 알려주시고 이제 저는 처우협의 때 그걸 가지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 제가 처우협의도 직접 해드렸는데 지원자님 최종 합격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처우협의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전에 전화면접 때 이 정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해 주신 거 근거해서 저희 내부에서 이렇게 얘기했고, 아, 그래도 이 정도는 맞춰드리면 좋겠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이렇게 지원자에게 소통합니다. 그러면 대개 지원자가 수락합니다. 왜?
맨 처음 이야기했으니까.
맞습니다. 제가 대표님하고도 소통한 내용인데 이런 겁니다. 제가 지원자분하고 연봉 처우 협의를 해보니까 지원자분들이 조금 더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긴 하셨습니다. 전화 면접 때보다. 근데 전화 면접 때 자기가 이야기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번복하기는 어렵겠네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받고 싶은 부분은 성과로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그 지원자가 얘기해 주셨습니다. 제가 총 이때 당시에 3명 정도 처우 협의를 동시에 하는 과정이었는데 이 3명의 처우 협의 모두 다 전화 면접 때 들었던 연봉 수준으로 마무리를 지었고 지원자분도 회사도 서로 이렇게 합리적으로 마무리를 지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일단 내가 표현을 해 놓으면 거기에 맞춰서 내 행동을 맞추려는 경향이 있죠.
맞습니다.
네.
일종의 그 심리학 효과 중에서 자기공여 효과, 떠벌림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자기가 말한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기반해서 이제 설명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잘못 이렇게 사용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연봉을 얘기하고 나니까 그냥 가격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 지원자가. 예, 가격으로만 여겨지는 겁니다. 근데 면접의 과정은 단순히 가격 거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지원자가 이전에 있었던 곳뿐만 아니라 여기 와서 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되게 입체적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가격에만 준거하시진 마시고요. 밴딩 정도로 인지하시고 소통해 나가시면 나중에 처우협의 과정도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좀 투박하면 얼마 받고 싶으세요? 뭐 이렇게 가면 굉장히 힘든 소통이 되는 거고, 대략 어느 정도 범위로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조금 조율을 할 수도 있고, 개인도 좀 여지가 있고 회사도 좀 여지가 있고, 미리 좀 어려운 이야기지만 조금 더 어려운 이야기일수록 미리 얘기하는 게 좋을 때도 있다.
음, 음, 맞습니다.
네.